쭈콩이들에게 깨끗하고 맑은 아름다움을 줄 꿀템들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너무 순하더라고요. 너무 쭈콩이들 너무 시원해요. <laughs> 특별한 날에 이거를 사용하면 너무너무 좋을 거예요. 얘는 너무 촉촉하고 흡수까지 잘 돼서 저 처음에 얘 수분 앰플인 줄 알았어요. 딱 내가 찾던 거 그 자체인 거예요. 아니 쭈콩이들, 사랑 유튜버 쭈콩이들, 오늘은 제가 나를 맑고 깨끗하게 아름답게 만들어준 뷰티 관리템 딱 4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입냄새, 손톱, 얼굴 잡티, 눈썹을 힘을 안 들이고 편하게 저와 우리 쭈콩이들에게 깨끗하고 맑은 아름다움을 줄 꿀템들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쭈콩이들, 첫 번째는 따란! 이게 뭘까요? 네, 이거는 물통 아니고요. 가글이에요, 가글. 쭈콩이 제가 입이 찝찝한 걸 진짜 못 참아가지고 치카 중독자거든요. 근데 제가 찝찝한 게 싫을 때마다 계속 치카를 해버리니까 일단 시간도 아깝고요. 잇몸도 좀 아프더라고요.
안 그래도 잇몸이 큰데.
네, 하여튼 <laughs> 그래서 제가 가글을 찾아서 쓰기 시작했어요. 근데 쭈콩이 제가 이렇게 막 몇 개를 써봤는데 가글의 그 향이 너무 독한 거예요. 약간 알코올 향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센 향 있잖아요. 제가 목캔디도 잘 못 먹거든요. 아마 나처럼 이 향 때문에 가글 안 하는 사람 진짜 많을 거야, 쭈콩이들 중에도. 근데 제가 요거는 이제 광고가 아니라
단순 선물로 받은 건데 너무 순하더라고요. 너무. 지금 이거 둘 다 거의 빈통이거든요. 두 통째 쓴 건데
근데 제가 보여줄게요. 요거는 소주잔이 아니고요. 요거는 가글 컵이에요. 이렇게 세트로 오거든요. 이렇게. 요거에다가 이제
저 진짜 코딱지만큼 담아요. 근데 보여요?
그리고 한 번에 입에 넣고 쭈콩이들 너무 시원해요. 다급하게 뱉고 왔는데 너무 시원해. 이거 할 때마다 너무 힐링이에요. 이게 무알코올, 무인공 향료래요. 그래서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맛이랑 향이 되게 자연스럽고 깔끔해요. 제가 첫 통으로 이걸 쓴 거거든요. 이게 스페어 민트 향인데 이거 다 비우고 두 번째가 요 레몬 민트 향. 요거 한 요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요 정도 남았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썼던 요 스페어 민트 향이 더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저는 요 아이들로 제 입에서 깨끗한 향기가 나도록 구강까지 힐링하며 관리를 한답니다. 자, 쭈콩이들 이제 두 번째는 바로바로
손톱이에요, 손톱. 가짜 손톱.
따란!
요거예요, 요거. 요건데요, 요거. 요거.
쭈콩이 제가 저번에 올린 그 관리템 추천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네일을 잘 안 했어요. 불편해서 안 하고 그 맛을 몰랐거든요, 네일 하는 맛을. 근데 언제부턴가 제가 젤 네일 받는 거에 맛이 들린 거예요. 이게 손톱 하나 예쁘게 하고 있으면 내 손톱 이렇게 보고 있으면 막 그게 너무 기분이 좋아요. 괜히 막 안녕 유후 약간 이렇게 하게 되고. <laughs> 근데 이제 젤 네일을 받으러 가는 거는 시간도 좀 걸리고 또 돈도 꽤 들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셀카 찍을 때나 아니면 뭐 영상 찍을 때 뭐 이렇게 잠깐 동안만 좀 예쁘고 긴 손톱이 필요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가짜 손톱을 진짜 진짜 애용을 해요. 요거는 이제 핑거수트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지금도 제가 요거 붙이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일부러 양쪽 다르게 붙이고 왔어요. 이게 첫 번째, 그리고 이게 두 번째인데 이게 길이랑 모양도 딱인데 이 글리터가 진짜 너무 예뻐요, 쭈콩이들. 제가 이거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유명한 연예인분들도 공연이나 무대 하실 때 이거를 붙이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가 이제 인스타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왼쪽 손에 붙인 얘고 오른쪽 손에 붙인 거는 원래 통 하나가 있는데 방에서 못 찾겠어요. 그래서 그냥 일단 얘만 가져왔고 하여튼 저는 개인적으로 얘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사실 가까이서 보면 당연히 티가 나죠. 좀 티가 나는데 멀리서 보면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젤 네일 받은 것처럼 이러니까 짱인 거죠. 그래서 우리 쭈콩이들도 소개팅이나 미팅, 뭐 꽈팅 나 한 번도 안 해보긴 했지만 특별한 날에 이거를 사용하면 너무너무 좋을 거예요. 자, 쭈콩이들 세 번째는 여기에 남은 게 지금 두 가지 있죠? 따란! 앰플이에요. 앰플엔의 블레미샷 앰플이에요. 쭈콩이들 제가 요즘에 마음이 너무 깨끗하고 맑고 되게 행복하거든요. 근데 제 이 피부도 정말 맑아지고 밝아졌어요, 쭈콩이들. 피부가 맑고 깨끗하면 사람이 막 묘하게 좀 더 예뻐 보이고 그런 게 있잖아요. 맑은 이 피부는 이 블레미샷 앰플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요거를 이제 딱 처음 광고 제안을 받았을 때 이게 잡티 순싹 앰플이다. 7일 만에 미백 효과가 나타나는 게 임상시험에서 100% 증명이 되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7일이 그렇게 긴 기간이 아니잖아요. 근데 증명됐다고 하니까는 조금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이제 저도 딱 7일을 한번 써봤어요. 그리고 이게 확실하게 효과가 있어야 제가 쭈콩이들한테 보여주죠. 그쵸? 그래서 제가 브랜드한테도 얘기를 안 하고 영상으로 조금씩 기록을 해뒀거든요. 한번 같이 봅시다. 영상 첫날은 약간 잡티도 좀 있고 좀 거뭇거뭇하고 얼굴 표정도 지금 반신반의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되려나라는 표정? <laughs> 근데 이제 3일, 4일째 되니까 잡티도 좀 사라져가는 것 같고 점점 피부가 갈수록 맑아지는 거예요. 딱 맑아진다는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거뭇거뭇 이런 부분들도 많이 밝아지고 그리고 제가 좀 피곤하면 피부결도 같이 거칠어져가지고 되게 킹을 많이 받는데 이 앰플을 쭉 쓰다 보니까 피부 톤도 개선이 되고 피부 결까지 되게 매끈해지더라고요. 여기 미백 앰플인데 피부 결까지 케어가 되니까 쓰면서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이게 식약처에서 인증한 미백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최대 허용치만큼 들어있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쭈콩이들 보통 미백 기능성 앰플은 이렇게 따갑거나 끈적거리는데 얘는 너무 촉촉하고 흡수까지 잘 돼서 저 처음에 얘 수분 앰플인 줄 알았어요. 쭈콩이들 그 우리 피부에 있는 거뭇거뭇한 기미, 잡티 이런 거는 대부분 우리가 자외선을 많이 받아서 멜라닌 색소가 침착돼서 생기는 건데 이 블레미샷 앰플에는 멜라닌을 직접적으로 분해하는 성분? 아예 생성되지 않도록 억제하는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어서 이렇게 잡티 없이 맑고
깨끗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사실 자기 피부 변화 체감은 자기 자신이 제일 잘 캐치를 하잖아요. 근데 제가 딱 7일 동안 테스트하면서 진짜 제 피부가 맑아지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꾸준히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 부분을 꾹 눌러서 짜서 쓰는 건데 이제는 귀찮아가지고 그냥 손바닥에 쭉쭉 이렇게 짜서 얼굴에 빠르게 펴바르거든요. 저는 이게 더 빠르고 편하더라고요, 쭈콩이들. 되게 수분 앰플처럼 촉촉한 제형이라 데일리로 쓰기에 딱 좋아서 얼룩덜룩 피부 잡티 혹은 거친 피부결이 고민인 쭈콩이들한테는 너무너무 추천해요. 나랑 같이 마음도 피부도 맑아져 봅시다. 자, 쭈콩이들 네 번째는 따단! 이 브로우 왁스예요, 쭈콩이들. 쭈콩이들, 우리 얼굴 중에서 눈썹이 우리의 이미지를 정말 크게 좌우한다는 거 알고 있나요? 눈썹 두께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컬러도 그렇고 그래서 맑고 깨끗한 이미지가 되기 위해서는 눈썹이 정말 깔끔 깨끗해야 돼요. 저는 오늘같이 이런 깔끔 깨끗한 메이크업을 할 때 꼭 써주는 게 이 브로우 왁스예요. 외국 언니들이 이제 눈썹결 위로 딱 잡을 때 많이 쓰는 게 왁스인데 이게 한국에서는 와 이거다 하는 브로우 왁스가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저번에 무신사 화보 촬영하러 갔다가 메이크업 아티스트 쌤 하리쌤이 이거를 저한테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에스쁘아의 브로우 왁스 이런 브러쉬도 세트예요. 제가 이거를 딱 이제 받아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딱 내가 찾던 거 그 자체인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좀 모가 많은 부분을 여기다 이렇게 톡톡 살짝 묻힌 다음에 눈썹 결 따라서 이런 식으로 빗어주면 돼요. 그래서 원래 내 눈썹을 더 또렷하고 깔끔하게 만들어줘서 되게 자연스럽고요. 되게 투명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눈썹을 혹시 펜슬로 잘 못 그리는 아가들은 오히려 이런 브로우 왁스로 빗어주는 느낌으로만 브로우를 해줘도 훨씬 더 퀄리티 있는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답니다. 저도 좀 눈썹을 못 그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했더니 훨씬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이 되더라고요. 깔끔하게. 저는 이거 네이버에 검색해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 공식 홈페이지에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이버 사이트에서도 막 몇 개 품절이고 그런데 투명 컬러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투명이는 눈썹 모 자체가 굉장히 굵고 숱이 많은 쭈콩이들한테 추천을 하고요. 모양 잡는 용도 정도로 쓰면 좋을 것 같고 저같이 눈썹 모가 얇은 그리고 숱이 좀 없는 아가들한테는 이 브라운 컬러를 추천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브로우 왁스 너무너무 추천해요. 맑고 깨끗한 메이크업. 쭈콩이들 오늘 이렇게 제가 입냄새, 손톱, 잡티, 눈썹 부분에서 우리를 깨끗하고 맑고 아름답게 해줄 쭈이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하나하나 너무너무 소중한 저의 찐 뷰티템들이거든요. 우리 쭈콩이들도 저랑 같이 맑고 깨끗하게 예뻐집시다. 근데 쭈콩이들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마음이에요, 마음. 마음이 맑고 깨끗하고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 이렇게 예쁜 웃음도 자연스럽게 나오고 하니까 그럼 사람이 더 예뻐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도 잘 챙기고 걱정을 적게 하고 스마일은 많이. 마음이 예쁘면 외모는 그냥 알아서 예뻐진다. 그래서 우리 아가들 앞으로도 저랑 같이 더 더 더 더 행복해져 봅시다요. 저 오늘 이 옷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발레리나 느낌? <laughs> 제가 요즘 유희라는 브랜드에 빠졌어요. 제 이름은 주희잖아요. 근데 이 브랜드 이름은 유희예요. 이런 귀여운 원피스예요, 주콩이들. 그리고 이 장미 머리핀 같은 거 있죠? 요거는 원래 이렇게 목에다 거는 초커인데 제가 머리 위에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고요. 봄룩북도 또 기대해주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안녕!